여러분은 아마 처음에 음악 장비를 구매하기 위해 포털 사이트나 유튜브 검색을 통해 최저가, 가성비 등의 아이템을 찾아서 시작하셨을 거예요. 저도 여러분들과 똑같이 그렇게 시작했던 것 같은데요. 돈을 아주 잘 아껴보자 라는 마인드로 누군가 사용하다가 버린 장비까지 주워와서 사용해봤으니까요. 그런데 이거 레코딩을 하고 믹스를 하고 스스로 마스터도 해보고 하다 보니까 이 아쉬운 부분들이 하나씩 생기더라고요. 본질적으로 실력을 상승시켜야 하는 건 너무나 당연한 이야기겠지만 소스 자체를 조금 더 좋게 받아보고 싶다, 작업실에서도 집에서도 조금 더 좋은 사운드로 작업하고 싶다라는 욕구가 생기면서 하나둘 장비를 바꾸기 시작했는데요. 몇 년을 이러다 보니까 시행착오가 엄청나게 많이 쌓이더라고요. 뭐 어떨 때는 아, 이거 돈 날린 것 같은데 하는 경우도 있었고요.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이 음악 장비를 업그레이드 할 때 뭐부터 어떻게 업그레이드 하면 좋은지 제 경험을 바탕으로 영상에 한번 담아보려고 합니다. 영상을 끝까지 보시고 나면 아, 이렇게 바꿔줘야 체감이 잘 되는구나, 그럼 나는 이것부터 바꿔봐야지 하는 가이드라인이 생기면서도 실수 없는 선택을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제가 지금까지 바꿔왔던 장비들의 종류는 모니터 스피커, 헤드폰, 마이크, 마이크 프리앰프, 오디오 인터페이스, 각종 음향 케이블, 다 액세서리 등등이 있는데요. 역시 장비는 가격이 올라갈수록 일단 퀄리티가 좋아지기는 합니다. 그렇지만서도 체감되는 느낌은 장비마다 천차만별이었어요. 뭐 예를 들어서 스피커에 100만 원을 투자했을 때 엄청 큰 변화를 느꼈다면 다른 곳에 투자했을 때는 그렇게까지 큰 변화를 못 느꼈다거나 하는 경우도 있었죠. 여러분들의 생각과 다른 부분이 있을 수도 있겠지만 오늘은 제가 느꼈던 체감 순위와 이유, 경험에 대해서 썰 좀 풀어보겠습니다. 가장 크게 체감되었던 장비는 스피커였습니다. 음악 장비의 업그레이드가 체감이 되는 순위는 아마도 소리의 가장 첫 번째 발생 지점과 소리를 내보내는 가장 끝 지점이 차이가 제일 크다고 느꼈어요. 잡다하게 이런저런 장비들을 바꿔봤지만 1차적으로 듣는 것, 이게 달라진다면 많은 것들이 다르게 느껴지더라고요. 너무 당연한 이야기겠지만 일단은 정확히 들려야 어떤 소리가 이렇게 나고 어떤 소리가 이렇게 들리는지 확인할 수 있지 않을까 합니다. 지금 생각해도 너무 당연한 이야기네요. 개인적으로는 스피커를 바꾸고 바꾸고 또 바꾸고 하다가 제네렉에서 나온 8330 이 GLM에서 앞선 스피커들과 가장 드라마틱한 차이를 느꼈습니다. 혹시나 8330에 대한 설명이 궁금하신 분들은 위에 링크를 통해서 확인해 주시고요. 여유가 생겨서 장비를 업그레이드 한다면 가장 먼저 1순위로 체감되는 장비는 뭐다? 모니터 스피커. 이 다음으로 느꼈던 장비 업그레이드의 체감 순위는 마이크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소리의 최초 발생 지점이죠. 내가 낸 목소리 혹은 악기 소리를 가장 먼저 마주하는 친구가 바로 마이크이기 때문이죠. 어떤 마이크를 사용하느냐에 따라 가격에 따라서 부품이나 설계 자체가 많이 바뀌고요. 오랜 시간 기술력을 쌓아온 노하우가 각각의 마이크마다 많이 다를 수밖에 없는데요. 저의 기억으로는 10만원대의 컨덴서 마이크들의 소리 같은 경우에는 확실히 미들 대역, 그러니까 400에서 1000Hz 근처에서 이 텅텅거리는 소리, 흔히 깡통 소리라고 하죠. 이런 소리가 많이 들렸었고요. 대략 한 30만원 정도가 넘어가면서부터 이런 소리가 사라지다가 100만원이 넘어가면 아, 이게 진짜 고급진 마이크 소리구나 느낄 수 있었습니다. 단계적으로 하나씩 하나씩 올라가시는 걸 추천하고요. 스피커가 안 좋으면 역시 마이크 소리가 좋아졌는지 아닌지를 확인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스피커를 어느 정도 레벨까지 올리셨다면 그 다음에 마이크를 바꿔보시는 걸 추천해요. 다음 순서는 외장 마이크 프리앰프입니다. 오디오 인터페이스와 약간 묶여있는 감이 있어가지고 설명하기가 좀 애매하다고 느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체감이 꽤나 컸다라고 기억하고 지금도 당장 오디오 인터페이스 내장 프리앰프와 비교해서 물려봐도 확실히 큰 차이가 있다고 느껴집니다. 외장 마이크 프리앰프 같은 경우에는 아날로그의 질감, 즉 색채를 입히려는 의도도 있지만 소스 자체를 조금 더 단단하게 받기 위해 사용하는 게 프리앰프인데요. UAD나 Waves 등의 프리앰프 플러그인을 통해서 색채를 입히는 방법도 있는데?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소스가 이미 녹음이 돼가지고 디지털화가 되어 있는 상태에서 플러그인으로 처리하는 것과 이 녹음되고 있는 전기 신호 상태에서 프리앰프가 입력되는 것에는 저는 너무나 큰 차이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일단은 소스에서 느껴지는 힘 자체가 다릅니다. 당연히 마이크 프리앰프도 비쌀수록 좋을 확률이 높아지고 당연하게도 좋아지겠지만 마이크와의 궁합 역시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궁금하신 분들은 판매처에 꼭 데모를 요청을 해보고 유료 데모라도 꼭 사용해보신 후에 구매하시는 걸 추천합니다. 홈레코딩이시거나 작업실에서 레코딩을 하시는데 이 스피커와 마이크가 일정 수준 이상 올라갔다라고 한다면 외장 프리앰프를 고려해보시는 것도 저는 추천해요. 다음은 오디오 인터페이스입니다. 홈레코딩 단계에서 컨버터를 따로 사용하시는 분들은 거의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솔직히 말씀드려서 바꿨을 때 체감은 엄청나게 크지는 않다고 생각합니다. 일단 ADC, DAC 컨버터가 이 믹스나 마스터 과정까지 딥하게 들어가 봐야 아, 좀 이런 성향을 가지고 있구나 하고 느낄 수 있는 부분이 있거든요. 이미 전기 신호가 되었거나 아날로그 신호가 된 상태에서 이 소스에 어떤 변화를 일으키는 게 아니라 어떤 식으로 표현할 거냐의 영역이기 때문에 일단은 좀 후순위에 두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개인적으로 홈레코딩의 Babyface Pro 이상의 급은 조금 사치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있어요. DSP나 디자인 때문에 난 못 쓰겠어 라고 하시는 분들이 아니라면 오디오 인터페이스는 조금 후순위에 두시는 게 어떨까 합니다.
다음은 케이블입니다. 모니터 스피커의 케이블, 이 마이크의 케이블을 모두 포함해서 말씀드리는 거고요. 이 케이블에 따라 소리가 달라지네 마네 항상 이야기가 많기는 합니다. 우선 우쓰, 너 생각엔 소리가 다르게 들리냐? 라고 물으신다면 일단 다르게 들리기는 합니다. 이 비싼 케이블이라 가지고 뭐 소리에 말도 안 되는 무슨 마법을 부려가지고 소리가 좋아진다 뭐 이런 건 아니고요. 어느 정도 차폐 기능을 갖춰줬느냐, 신호의 로스가 얼마나 일어나지 않게 하느냐가 핵심인 기술이 이 케이블이 하는 역할인데요. 비싼 케이블일수록 당연히 차폐 기능이 우수하기는 합니다. 좋은 재료를 사용해서 만들었을 테니까요. 저는 여기서 큰 역할을 하기가 힘들다고 생각하기는 하는 게, 우선 대부분의 가정집들이 뭐 전기공사 상태가 그렇게 않아요. 접지공사가 완벽하게 되어 있을 확률도 굉장히 낮다고 생각하고요. 때문에 이런 상황에서 케이블의 비용을 크게 투자한다는 게 아주 합리적이라고 느껴지지는 않더라고요. 케이블에 큰 돈을 투자하느니 저는 그 돈으로 조금 더 좋은 장비를 사는 게 어떨까 하는 생각입니다. 하지만 케이블은 한 번 사고 스트레스를 더 이상 받지 않는 게 핵심이기 때문에 심플하게 카날의 뉴트릭 조합으로 구매하신다면 케이블 관련 문제는 거의 뭐 반평생 잊고 사실 수 있을 거라고 장담합니다. 자, 마지막은 각종 액세서리입니다. 마이크 스탠드, 방진 패드, 보면대, pop filter, reflection 필터가 있는데요. 사실 사운드가 바뀐다기보다는 음악 생활을 하면서 소소한 삶의 질이 올라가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 스탠드는 확실히 유압식 같은 친구들을 사면 좀 편리해지고요. 팝 필터는 좋은 걸 사용하면 고정이 잘 돼서 풀리지 않는 장점이 있습니다. 근데 개인적으로는 이런 물건들을 내 돈 주고 업그레이드 하기보다는 생일이나 좀 요런 날에 향수 이런 거 좀 쓸데없는 거 받지 말고요. 이런 걸 사달라고 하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결론은 내 돈 주고 사기는 아깝지만 업그레이드 한다면 음악하는 삶의 질이 좀 상승한다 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생각했을 때 음악 장비를 업그레이드 했을 때 드라마틱한 체감 순위로 한번 말씀드려보고 썰 푸는 시간을 가져봤는데요. 너무 진지하게 받아들이지 마시고요. 가볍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항상 장비 업그레이드에 대한 생각을 많이 하는데요. 요즘은 금리가 너무 높아가지고 할부로 구매하는 건 고민을 좀 많이 해봐야 될 것 같고요. 적당히 타협하면서 구매하시는 걸 추천합니다. 여튼간에 가장 중요한 건 음악이니까요. 그럼 다음에 더 좋은 컨텐츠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